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저번 영상에서 다뤘던 기본 workflow와 facedetailer에 이어가지고서 로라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할게요. ComfyUI 다들 실행해 주시고요. 어, 먼저 저번에 저장해 놨던 workflow를 불러와야 되는데, 불러오는 방법은 요 왼쪽 상단에 있는 workflow로 가서 오픈을 클릭해 하셔가지고서 불러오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기존에 저장되어 있던 폴더로 가셔가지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ComfyUI의 user의 default workflow로 가면은 저장된 workflow가 있거든요. 요거를 클릭하셔가지고서 요 유아이 화면으로 가서 놓으면은 이렇게 불러오기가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전에 만들어 놨던 이미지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이미지 생성된 거에는 workflow 정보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이미지들, 생성된 이미지들을 이렇게 가져와서 해도 workflow가 불러집니다. 일단 저는 만들어 놨던 요걸 다시 불러오도록 할게요. 네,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기본 workflow를 만들고 그 workflow를 만든 데서 얼굴을 보정해 가지고서 facedetailer를 이용해서 얼굴을 보정해 가지고서 최종적으로 이미지가 나오게끔 하는 데까지 영상을 만들었고요. 그럼 이제 이어 가지고서 로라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리모컨 하나를 만들도록 할게요. 이 빈 화면에서 더블 클릭을 하시고요. Fast Group, 이렇게 지금 Fast Group Bypass라고 나오거든요. 알티 쓰리에서 만든 모델인데 이걸 클릭하셔가지고 놔두면은 이렇게 지금 그룹이 다 나와 있고요. 그룹을 on할지 off할지가 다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그룹을 실행을 못하게끔 바이패스를 해주거든요. 일단 facedetailer는 지금 사용 안 할 거니까 off를 하고 이미지 비교도 지금 off를 해 놓을게요. 그리고 기본만 on한 상태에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빈 공간에서 더블 클릭하시고요. Power LoRA node라고 하면은 알지 쓰리에서 나온 노드가 있는데요. 이걸 클릭해 주시고요. 우선은 여기 모델이라고 지금 포인트가 있잖아요. 이건 checkpoint랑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클립도 마찬가지로 여기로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이 모델은 K-샘플로 연결해서 들어가시면 되고요. 클립은 positive, negative 이렇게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로라는 뭐를 적용해 볼까요?
civitai 사이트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셨으면 여기서 모델 클릭하시고요. 치비라고 검색해 볼게요. 치비는 일본말로 꼬마라는 뜻이 있다고 하는데 클릭하시고요. 여기 필터에서 Most Download로 해볼게요. 그리고 모델은 에스디 일 점 오, 지금 저희가 다루고 있는 게 일 점 오 버전이거든요. 그래서 일 점 오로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 로라로 클릭해 가지고 이제 필터 닫고서 검색을 해보면은, 아, 이 모델이 쓰리디 형태로 돼 있어 가지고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클릭해 볼게요. 여기를 들어가시면은 여기 다운로드 있으니까 다운로드를 해주시고요. 다운로드가 끝나셨으면은 다운로드 받은 폴더로 이동하셔가지고 치비 버전 원이네요. 이거를 잘라놓기 해가지고서 각자 모델들이 저장되어 있는 폴더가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WebUI 쪽의 모델들은 다 모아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모델, 모델 폴더에 로라 폴더가 있는데 여기서 에스디 십오 폴더에다가 붙여넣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comfyUI로 가셔가지고요. 여기서 키보드 R을 눌러주세요. 그럼 로라 붙여넣기 한 게 적용이 돼서 나올 거예요. 여기 Power LoRA로 가셔가지고서 civitai 사이트에서 나온 프롬프트를 그대로 사용해 가지고서 만들어 볼게요. 어떤 모델을 만들어 볼까요? 우선 쓰고 있는 요 이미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클릭해서 들어가시면은 요 오른편에 generation 데이터가 쭉 나오거든요. 그 중에 프롬프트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넣기 할게요. 두 번째 negative도 요거 클릭해 가지고서 복사한 다음에 그대로 붙여넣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지금 모델에 보면은 recommend 사항이 나와 있는데 checkpoint는 Rev Animated를 사용하고 네, 스텝은 이십에서 삼십 정도 사용하면 되고, 그리고 upscale 모델은 사 엑스 Ultra Sharp를 사용하라고 나와 있네요. Upscale은 지금 현재 하진 않을 거니까는 모델하고 스텝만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은 Rev Animate. 동일하게 조건을 준다고 해도 checkpoint 모델 버전이 다르면은 이미지는 완전히 똑같게 형성되지는 않아요. 그 점 감안해 주시면 됩니다. Guidance는 씨에프지 값은 칠이고요.
그리고 스텝은 이십오로 줬네요. 샘플러는 디피엠 피피투엠 Keras였죠. Clip skip은 여기 지금 샘플러에는 없는데 요거는 클릭하셔가지고서 그래서 더블 클릭하셔가지고 클립이라고 적어 보시면은 clips last layer가 있는데 이렇게 하면 나오는데 여기서는 음수로 작성을 해야 돼요. 여기서 skip clip 이인데 여기, 여기서는 마이너스 이로 해가지고 작성을 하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작성을 하셔가지고 연결을 하면 되는데, 이 연결은 만약에 하신다면은 load 로라에서 클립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클립으로 들어가서 positive로 나가시면 돼요. 음, 일단은 이렇게 연결해 볼게요. 사실 똑같은 그림이 나오질 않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은데 하라는 대로 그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드는 이렇게 돼 있거든요. 시드 값도 연결하도록 할게요. 네, 이제 조건들은 다 맞춰진 것 같은데, 아, 가로 세로 길이를 알 수가 없네요. 음, 이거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미지를 저장해 가지고서 다운로드에 저장을 해 놓을게요. 우산 쓴 소녀라고 해서 저장, 저장할게요. 매번 이미지로 가가지고서 가로 세로 확인하는 거가 굉장히 귀찮잖아요. 그래서 이 정보를 자동으로 입력이 되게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더블 클릭하시고 load image 해주시면은 이렇게 이미지를 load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고요. 네, 이렇게 하면 지금 저장된 이미지가 나오거든요. 여기서 지금 가로 세로에 대한 정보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 정보를 이쪽으로 입력을 하도록 할게요. 근데 이걸 입력받으려고 그러면은 요 입력받는 거를 input으로 바꿔놔야 되거든요. 지금 위젯으로 되는 걸 input으로 바꿔놔야 되는데 요거는 어떻게 하나 하면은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신 다음에 밑에 중간점에 보시면은 convert widget to input이라고 나오는데 이걸 클릭하시면은 width to input 있죠? 이걸 클릭하세요. 그러면 입력을 받을 수 있게끔 나오고요. 마찬가지로 convert widget to input으로 하면은 height도 입력을 받을 수 있게 나와요. 그러면은 여기서 저 이미지 width하고 height 정보를 받을 수가 있는데, 그럼 이제 이 이미지에서 가로 세로를 확인할 수 있는 노드를 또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더블 클릭하시고 get image size. 네, 여기서는 이미지 사이즈만 확인하면 되기 때문에 요거를 클릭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이미지를 연결하시고 width는 width로, height는 height로 연결하면은 동일한 크기의 이미지가 latent 이미지를 통해 가지고 K-sampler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정보들은 다 추가가 된 것 같으니까는 로라를 적용하기 전에 이 toggle 버튼을 클릭하면 로라를 적용한다 안 한다가 지금 나오거든요. 로라를 적용 안 하고서 이미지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그 전에 이미지가 어떻게 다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시드 값은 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는 바이패스 하기로 돼 있으니까는 이미지가 안 나오겠네요. 아, 중지하시고요. 지금 이 노드는 지금 비활성화가 시켰기 때문에 이미지가 안 나올 거예요. 여기서 이미지 나올 수 있는 노드를 하나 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Save는 하지 마시고요. Preview image로 해가지고서 이제 다시 생성해 볼게요. 예, 그림이 굉장히 이상하게 나왔는데 제가 지금까지 영상에서 한 가지 설명 안 드린 게 있는데 embedding, text embedding이라는 건데 이것도 이미지를 제어하는 테크닉 중에 하나거든요. 여기 지금 보면은 embedding을 사용한 문구들이 있는데 요거를 지금 다운을 제가 안 받은 상태라 가지고서 이게 적용이 안 됐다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요걸 지금 다운받도록 할게요. 이렇게 복사하시고요. civitai 사이트로 가셔가지고서 이걸 그대로 쳐 넣도록 할게요. 그래서 필터를 SD 일 점 오 embedding이라고 보이시죠? 이걸 클릭해서 넣으시면은 is negative로 보이는데 이거 다운로드 하시고요. 하나 더 지금 있는 게 bad hand 브이 사라고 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복사해서 붙여 넣으시고 이걸 붙여 놓도록 할게요. 다운로드 하시고 다운로드 받은 폴더로 가셔서 이 두 파일을 잘라내기 하신 다음에 각자 모델들 저장하고 있는 폴더로 가도록 할게요. 만약에 WebUI를 사용 안 하고 ComfyUI만 사용하시는 분들은 ComfyUI로 가셔가지고서 Models로 들어가신 다음에 embedding이라는 폴더가 있어요. 이쪽으로 복사해 넣으시면 되고요. 저는 WebUI로 가가지고 Models 폴더 전에 embedding이라고 있어요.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붙여 넣으셨으면 다시 ComfyUI로 가셔가지고 매니저로 가셔가지고 restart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restart가 됐고 새로운 게 만들어졌으니까 기존에 사용하던 거는 그냥 지우도록 할게요. 네, 여기서 is negative가 처음에 있잖아요. 여기서 이엠을 적어 보시면은 is negative라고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 더 bad hand 나와가면은 이렇게 적용하시면 되고, 그러면 여기 있던 거는 지워버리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negative는 적용을 했고요. 위로 올라가서 보시면은 로라라고 있어요. 여기가 프롬프트가 WebUI 기준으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이게 적혀 있는데 이거는 삭제를 해버리시고, 여기 보면 chibi란 단어가 이미 있어 가지고서 chibi로 나올 것 같긴 한데 여기 chibi가 trigger point예요. 바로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두 장처럼 나왔는데 이게 이유가 뭔가 하면은 지금 저희가 다루고 있는 거는 에스디 일 점 오 모델이거든요. 에스디 일 점 오 모델은 가로 세로가 오일이 곱하기 오일이 기준으로 만들어졌어요. 근데 이 이미지 크기를 보면은 일공이사, 일오삼육으로 굉장히 이미지가 크거든요. 그래가지고서 latent 공간이 크다 보니까는 이미지가 두 개로 나눠져서 그려지는 것 같거든요. 요거를 이미지 사이즈를 좀 줄여 보도록 할게요. ComfyUI 노드 중에 Math라고 노드가 있어요. 간단한 계산식을 표현할 수 있는 건데 여기 보시면은 Width 값을 A로 가지고 A 나누기 이를 하면은 그 값이 이쪽으로 저장되게끔 할게요. 마찬가지로 이 노드 하나를 더 생성하도록 할게요. Alt 클릭하시면 노드가 생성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height도 이쪽으로 가셔가지고 이쪽으로 가시면은 아까 이미지 사이즈가 얼마였죠? 천이십사인데 그러면 오일이가 되겠네요. 그럼 아마 이미지가 제대로 생성이 될 거예요. 다시 실행해 볼게요. 시드는 랜덤으로 해놨고 실행하겠습니다. 이미지 사이즈를 줄이니까는 제대로 된 이미지가 생성이 됐네요. 다른 이미지로 한 번 더 해볼까요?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프롬프트가 대부분은 다 동일하고요. 시드도 동일하게 줘볼까요? 시드를 동일하게 준다 그래도 checkpoint 모델 버전이 다르기 때문에 그림이 완전히 동일하게 나오질 않아요. 네, 로라 하나 더 적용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 Add 로라로 가셔가지고서 전에 설치했던 것 중에 More Detail 로라를 선택했습니다. 이 로라가 어떤 로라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More Detail이라고 작성하시면은 여기 나와 있네요. 이걸 보시면은 More Detail을 가중치를 마이너스 일을 주면은 굉장히 그림이 심플해지고요. 일 점 오를 주면은 그림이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나온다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거를 마이너스 일이었죠, 아까. 마이너스 일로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림이 굉장히 심플해졌죠. 이 머리도 그렇고 선들이 굉장히 단순하게 돼 있어요. 그럼 반대로 일 점 오를 적용하도록 할게요. 디테일이 너무 또 섬세하면은 그림이 많이 깨져서 나오는 수가 있으니까 이 디테일은 잘 적용해 가지고서 최적의 결과물을 얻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이미지를 보시면은 more detail을 안 줬을 때보다 디테일이 살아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네, 그러면은 로라를 어떻게 적용하시는지는 아시겠죠? Power LoRA node는 여러 개의 multi로 해가지고서 로라를 적용하실 수가 있고요. Toggle all 이걸 사용하시면은 바이패스처럼 이 노드는 바이패스가 되는 거고요. Toggle on 하나만 하든지 아니면 두 개 하든지 이렇게 하든지 마음대로 조정하실 수 있어요. 일단 로라를 요거는 끄도록 할게요. 이번 시간에 ControlNet까지 끝마치려고 했는데 분량 조절에 실패했네요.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ControlNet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